최고의 찜닭 맛을 찾는 대결, 긴장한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휘슬과 함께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. 시작과 동시에 재료가 맞춰지네요. 가장 중요한 시작이 잘 갖춰졌습니다. 완벽한 레시피 간장 소스, 네, 넓적 당면 역시 바로 들어옵니다. 아주 쫄깃합니다. 그렇죠. 빠뜨리지 말아야 할 사이드 등장합니다. 동치미 그리고 누룽지의 환상적 조합. 아, 벅차오릅니다. 최고의 맛으로 가는 길을 찾아냅니다. 유일한 이십사 년 전통의 봉추 찜닭을 찾아내며 경기 마무리합니다. 트로피를 거머쥔 선수, 최고의 찜닭 맛을 찾아낸 소감 들어봅니다. 이 영광을 봉추찜닭과 함께하겠습니다.